이렇게 되면은 유튜브 채널과 프리즘 라이브 어플과 연동이 끝났습니다. 실시간 방송을 세로로 방송할 건지 아니면 가로로 방송할 건지를 결정하셔야 되는데요. 만약에 세로로 방송하는 경우 이 상태에서 노란색 버튼을 누르면 세로로 실시간 방송이 됩니다.
세로가 아닌 가로로 하실 분들은 핸드폰을 가로로 돌리시면 되는데, 이렇게 가로로 그냥 돌리시면 안 되고 가로로 돌린 다음 꼭 핸드폰을 이렇게 세워주셔야 가로 화면으로 전환이 됩니다. 왼쪽 아래에 채널명 밑에 보면은 720p라고 있습니다. 거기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해상도를 클릭해서 1080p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뒤로 나갑니다. 송바라 채널명 밑에 보면 실시간 방송 제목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클릭하고 수정하시고 화면을 아래로 내려서 예약, 공개 범위, 시청자층, DVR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DVR 기능은 실시간 도중 시청자분들이 방금 지난 화면을 다시 되돌려서 볼 수 있게 하는 기능인데요. 시청자분들이 다시 보기 못하게 하려면 DVR을 끄면 됩니다. 모든 설정이 끝났으면 오른쪽 상단 저장을 누릅니다. 그리고 채팅 위젯을 설정하겠습니다. 화면을 오른쪽으로 밀어주시고 오른쪽 상단에 위젯을 클릭한 후 프리즘 채팅 위젯을 클릭합니다. 여기서